1경기 3쿼터입니다. 아이고. 수비 체크. 아, 까비. 됐다. 까비.
Nice!
Nice cut.
2대2 2대2 2대2. Good!
Good shot. 박스. 아, 오픈이다.
동건아 스크린 걸어줘 상수형.
느리다 느리다. 안해.
반대 반대 반대.
됐다.
그렇지.
열렸다. Good shot. Nice nice.
동건아 스크린 걸어줘.
Nice. 걸렸는데. Nice.
Nice.
잘 걸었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슛. 아이고야. 까비. 백코트.
뭐야?
다행이다. 현수 올라야 돼. 현수 현수 현수. 오.
Nice!
Nice shot. 저게 진짜 처음에 안 익숙해져.
됐어.
슛! 아, 아쉬운데? Good shot! Nice fake. 기훈이 nice run. 알까기. 돈다. Nice. 박스! 아이고.
아이고.
잘 떴다. 저거는 상대가 너무 잘했다. 까비 까비. 슛! 됐다. 까비. 잘 쐈어. Nice 커버. 돈다. 도는 거 박스.
좋아, 좋아, 좋아.
Nice. 안해.
됐다.
아, 늦었다.
싸야지.
아, 바로 재현이 줬으면은 완전 좋았을 것 같은데. 까비.
현수 좋아, 현수 좋아.
High 둘이다. Nice.
됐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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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오. 손실해. Nice 박스.
됐어, 됐어, 앞에, 앞에.
기운이 없다. 슛이다.
그렇지, 좋아.
슛! 아, 오늘 슛이 안 좋네. 괜찮아. 오픈이면 쏴야지. 넣을 때까지. 둘이다. 쪼이고. Nice. 아.
와.
현수 까비.
까비, 까비.
너무 앞스텝 줬다.
안해.
그렇지.
Good shot. 까비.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Nice. 까비 까비. 오, nice. 재현이 비었는데.
자, 이제.
아이고. 비었다. 제발.
2대1 2대1 천천히. 그렇지. 아, nice fake, nice fake.
Nice. Nice. 됐다. 아, 오늘 공이 딱딱한가?
그렇지, 동건아 잘한다. 그렇지, 잘했어.
안해. Nice. 어? 왜 안 쏴? 어. 은호 보여줘. Nice. 수비하자. 아.
잘했다. 잘했다, 동건아.
Nice. Good pass, good pass.
밑에 잘 봐, 밑에. 뭐해.
수비 콜.
Good D good D. 그렇지.
Nice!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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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od!
Nice nice. 수비 막자. 아이고 뚫렸다.
그렇지!
됐다.
아하!